내일 유월 이십사일 화요일 공매도 금지 종목과 금요일 주식 대차거래 잔고 증가, 잔고 감소 체결 상위 종목. 소노스케어, 덴티움, 신풍제약우, 바른손 이엔에이, 지에스이, 위메이드맥스, 넥서스, 카카오게임즈, 라닉스, 네패스아크, 솔브레인 열한 개 종목입니다. 금요일 코스피 주식 대차거래 체결 상위 이십 종목. 삼성전자, 롯데관광개발, 카카오뱅크, 미래에셋증권, 대한해운, 삼성중공업, 하나투자증권, 케이지모빌리티, 우리금융지주, 비엔케이금융지주, 대한전선, 한화생명, 대우건설, 두산에너빌리티, 강원랜드, 에스케이하이닉스, 한화시스템, 에이치엠엠, 한미반도체, 에이프로젠. 금요일 코스닥 주식 대차거래 체결 상위 이십 종목. 위지윅 스튜디오, 휴림로봇, 에스엠씨엔씨, 씨지인바이츠, 쇼박스, 에코프로, 에이치피에스피, 에스에이엠티, 덱스터, 엘컴텍, 카카오게임즈, 차바이오텍, 메지온, 백금 티엔에이, 고영, 에코프로비엠, 오르비텍, 비올, 자이언트스템, 칩스앤미디어. 금요일 코스피 주식 대차거래 잔고 증가 상위 이십 종목. 롯데관광개발, 카카오뱅크, 대한해운, 삼성전자, 미래에셋증권, 하나투자증권, 비엔케이금융지주, 대한전선, 강원랜드, 한화생명, 삼성중공업, 한화에어로스페이스, 에이치디현대중공업, 하나금융지주, 대우건설, 두산퓨얼셀, 하나비전, 유한양행, 에스케이하이닉스, 엔에이치투자증권. 오늘 코스닥 주식 대차거래 잔고 증가 상위 이십 종목. 씨지인바이츠, 에스에이엠티, 에이치피에스피, 백금 티엔어, 카카오게임즈, 오르비텍, 고영, 메지온, 칩스앤미디어, 파트론, 화일약품, 에이치엘비바이오스템, 씨엠지제약, 네오이뮨텍, 스페코, 넥서스, 젠백스, 유니슨, 솔리드, 바이오솔루션. 잔고 감소 상위 종목은 화면을 참고해주세요. 코스피 잔고 감소 상위 종목. 코스닥 잔고 감소 상위 종목. 이상입니다. 오늘도 수고 많으셨어요. 본 정보는 투자 참고 자료이며 오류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